무한정보기술은 지능형 공간정보 전문기업으로 도로, 교량, 댐 등의 노후시설물을 관리하고 노지작물 정밀농업과 같이 전문 인력이 필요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재난상황 모니터링, 인공지능, 드론, 쓰리디 등 최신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지능형 공간정보 서비스 소프트웨어 AiMAPS를 개발했습니다. 재난상황 실시간 모니터링 및 종합재난상황관리 솔루션 AiMAPS 이더블유엠에스는 홍수나 화재와 같은 긴급 재난 재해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해 신속한 조기 경보를 해주고 임계값 설정, 씨씨티비, 기상청 연동 등 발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AiMAPS 피엠에스는 도로 전주기 프로세스 통합관리 시스템으로 에이아이 자동균열 분석, 포장 상태 평가관리를 통해 노후되고 위험한 도로의 보수 대상을 선정하고 보수공법 선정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AiMAPS 아이댐은 원격 드론 제어를 통해 취득한 고정밀 영상 데이터를 알지비 기반의 쓰리디 mesh 모델링으로 자동 변환하여 댐과 같은 대형 시설물을 안전하게 관리 점검할 수 있습니다. AiMAPS 에이티에프는 에이아이 판독 기술을 활용해 노지작물의 종류와 재배 면적, 생육 상태를 실시간 분석하여 처방까지 제시해주는 종합 솔루션입니다. AiMAPS는 지능형 공간정보 서비스 구축에 필요한 데이터 처리의 모든 프로세스를 지원합니다. 공간 제약을 받지 않는 드론을 통해 조사 수집한 데이터를 알지비 영상 기반 쓰리디 mesh 모델링으로 변환하고 에이아이로 데이터를 학습, 가공, 판독, 분석하여 사용자가 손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보여줍니다. 드론 제어, 통합 관제 소프트웨어 AiMAPS 드론 지씨에스로 드론 비가시권 비행을 위한 무인 제어 기술과 다양한 아이오티 정보 연계 기능을 제공하고 AiMAPS 쓰리디 매퍼는 디지털 트윈, 메타버스 환경 구축을 위한 쓰리디 모델링 자동화 기능을 지원합니다. 인공지능 영상 판독 소프트웨어 AiMAPS 지오에이아이는 에이아이 데이터를 가공, 학습, 판독해 인공지능 분석에 필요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줍니다. 도로 균열, 교량, 댐 등의 노후 시설물부터 재난상황 모니터링, 노지작물 정밀농업, 골프장 관리 등 데이터 수집부터 문제점 개선을 위한 솔루션까지 스마트하게! 지능형 공간정보 서비스가 필요한 분야라면 어디든 AiMAPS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AiMAPS로 시작하는 똑똑한 비즈니스, 무한정보기술이 함께합니다.